<laughs> 자, 남산동 화성파크 드림 청라 언덕이 있죠. 음, 청라 언덕역. 자, 남성동 화성파크 드림이 어딥니까? 이천십팔 년 구월에 입주를 했네요. 세대수는 사백십오 세대, 약간 작아요. 대구는 지금 안 팔립니다. 안 팔려요. 자, 어쨌든 본인이 샀는 시점부터 많이는 올랐어요. 네, 많이 올랐고, 뭐 삼십사 평을 보면요. 음, 뭐 지금 육억 사천, 거래 시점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이일에 육억 사천팔백, 근데 이십 년 작년에 오억 육천 거래가 되었죠. 뭐 이렇게 뛰면서 기분은 좋으실 거예요. 하지만 남산역 일대 워낙 입주가 많기 때문에요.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그래서 아마 당분간 또 안 팔릴 거고요. 어, 당분간 팔기는 어렵습니다. 상당히 어려워요. 음, 그래서 견뎌야겠죠, 일단. 근데 저 같은 투자를 하는 사람은요, 이십삼 년도에 대구에 진입을 많이 할 겁니다. 그때가 혹시 바닥이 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해요. 자, 신성필님께서 이천팔 년에 이렇게 하셨다고 하고요. B주택을, B주택이 이천팔 년 연도, 아, 이거 뭐 A주택으로 할게요. 네, 이걸 B로 하고, 자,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하신 거잖아요. 어, 이게 뭐냐. A, B, C 주택 세 채가 있는데, 네, 세 채가 있는데, 자, 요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팔 년 A주택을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에 매도를 했잖아요. 네. 근데, 아, 죄송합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사일 요거를, 어, 어, 제가 잘못했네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이천팔 년 A주택이 있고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사일에 B주택이 있잖아요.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이 아니에요. 아닙니다. 근데 A주택을 매도를 한 거예요. 매도를 했어요. 근데 법이 바뀌어가지고, 법이 바뀌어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뭐, 그, 뭐야, 보유기간 기산점이 변경이 되었죠. 음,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천이십, B주택의 취득 시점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 바뀝니다. 바뀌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십일 년 유월 사일에 C주택을 샀죠. 그러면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이 깨진 겁니다. 깨진 거예요. 그러면 C주택은요, 비과세 못 받습니다. 그리고 B주택도 비과세 못 받아요. 비과세를 받으려면요, B주택을 매도치고 C주택을 뭐 거주를 하든 규제지역이든 규제지역, 규제지역이면 거주를 해야 되고요. 비규제지역이면 거주를 안 해도 되겠죠. 그러면 B주택을 판지 또 이 년이 지나야지 C주택을 매도했을 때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네. 자, 그리고 자세하게 궁금하고 더 궁금하시면요, 유료 상담은 요청해주세요. 유료 상담은 메일로, 네, 영상 상세 설명란에 메일이 있으니까 메일 주소를 보내주세요. 네. 아, 윤범님께서 지금 가입하려 했는데 구글페이가 뭔가 문제가 있다네요. 해결하고 꼭 가입할게요. 아, 상당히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씀 남겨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해요. 자, 꿈나무님께서, 아, 잠깐만요. 구뜨님 먼저, 아, 더 위에도 있구나. 네. 네, 해온조씨님 반갑습니다. 자, 예당님께서 안녕하세요. 용인 한숲시티 십팔 평 가지고 있는데 매도 후 세마역 도보 가능한 오산 잔다리마을 휴만, 아, 용인 걸 팔고 오산 걸 산다고요? 아, 아, 용인이 십팔 평이니까 <clears throat> 이사를 가고 싶어 하시는 거네요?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음, 지금 내년 삼월 이후에 대선 이후로, 음, 그러니까 정권이 오월부터 시작하잖아요. 정권 바뀌고 두 달 정도 있으면요, 부동산 대책이 나올 거예요. 규제 완화가 나면 저는 서울과 경기 남부권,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오른 것은 매물이 많이 쏟아질 겁니다. 네. 그러니까 뭐 매도하는 거는요, 일단은 뭐 늦지 않았으니까요. 음, 일단은 실거주잖아요, 어차피. 그리고 그거는 뭐 본인이 너무 큰 금액대가 아니기 때문에 뭐 상관은 없지만요. 근데 음, 오산으로 내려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자, 자, 뭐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가 여기겠죠? 어, 이쪽 아닐까? 이쪽이잖아요. 네. 이쪽 뭐 용인에서도 외곽이야 외곽인데, 음. 이걸 팔고, 이걸 팔고 오산으로 가, 간다. 오산으로. 어디 갔어? 네. 오산시 이쪽으로 간다. 이거 아닙니까? 네. 근데 여기보다는요, 여기보다는 같은 그래도 금액대가 되면요, 저는 위에 남아 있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또는 가능하다면요, 오산보다는, 오산보다는 동탄 일로 가세요. 그냥 금액대가 맞으면요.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동탄 일이 워낙 그래도 인프라가 조성된 지 상당히 오래됐잖아요. 네. 자, 동탄. 여기 동탄으로 가세요. 동탄으로. 저는 그게 중요한, 그게 좀 낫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요. 네. 동탄에서 마을버스 타고, 네, 일로 가면 되잖아요. 일 호선 타고 타러. 좀 더 인프라가 갖춰진 곳으로 건너가는 편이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뭐 물론 금액대가 비싸요. 동탄 원도 마찬가지 많이 올랐어요. 근데 제 생각은요, 이것도 아마 어, 금액대가 그래도 하향 조정될 것 같습니다. 네, 내년 정권 이후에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어, 그리고, 그리고 아, 질문 많이 남겨주셨는데요. 제가 예당님 거 했고, 굿드님께서 울산 동구 자이 이십오 평 실거주 분양권 사는데 현재 거주 중인 신정현대 홈타운 이십이 평 계속 가지고 갈지 아니면 팔고 갈지 고민 중입니다. 어, 저는요, 음, 제 생각은 그래요. 제 생각은, 아, 이게 이십이 평에서 삼, 자이 삼십사 평 갈 자금은 안 되세요? 안 되시나요? 그 남구에서 동구로 저, 들어온다? 그것도 조금 애매한데. 애매한데. 네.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분양권을 사셨지만은 제 생각은, 어, 입주할 때가 가장 싸, 쌀 거예요. 어, 쌀 건데 구축에 스물두 평 팔아야 할지, 팔아야죠. 어, 저는 파는 게 좋다 봅니다. 수익 실현을 하고요. 또 투자를 또 계속 해야 되니까 매도하세요. 매도하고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요. 타 지역에 들어가는 거 한번 고민 한번 해봅시다. 근데 아, 이십오 평 약간 좀 에러긴 한데요. 그래도 뭐 신축이고 이십오 평이지만은 그래도 괜찮겠죠. 어, 괜찮을 겁니다. 예. 아무튼 저는 그래도 울산 같은 경우는 광역시지만은 이십삼 년도 이후부터는 좀 꺾일 거라 생각하고요. 그 점은 감안하세요, 구뜨님. 아시겠죠? 자, 꿈나무님께서 대구의 청라 언덕역 쪽에 신축과 태평로 쪽 보고 있습니다. 나중에 매수할 예정인데 입지로 어떻게? 어, 입지 괜찮죠. 네, 꿈나무님 괜찮아요. 괜찮은데 문제가 뭐냐? 본인께서 그걸 잡을 때 아마 저, 매매가 신축이면요, 전세가랑 매매가 갭이 상당히 클 거예요. 네, 그래서 잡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실거주는 괜찮은데요. 그 갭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추, 추후에는 대구에 진입하실 때는요, 갭이 최소화된대 그쪽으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재벌 멋쟁이님께서 안녕하세요. 천안역 주변 신부동 동아태조 이십사 평 구축입니다. 법인으로 올 십이월에 등기, 이십삼 년 이월 매도 예정. 세입자 만기가 그때쯤이라 이때 분위기 괜찮을까요? 음, 자, 좀 어려운데요. 천안 봅시다. 천안은요, 투자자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어요. 네, 많이 들어갔습니다. 뭐 입주 물량은요, 그냥 쭉 조금씩 조금씩 있는 거예요. 네, 그냥 평균 수준으로 있다. 이게 뭐 숫자가 어, 여기 뭐 이게 빨간색 선이 수요긴 한데 이게 뭐 큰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인구수 곱하기 그 영 점 사 퍼센트인가 그 정도 한 거기 때문에 별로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삼 케이 쭉 똑같은 거예요. 근데 어, 여기에 지금 빠져나갈 수 있을까? 네, 빠져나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어, 법인 투자. 근데 종부세 계속 내잖아요. 종부세. 한 채면 삼 퍼센트 낼 거 아닙니까? 그거 계속 감안하고 이십삼 년까지 들고 계실 거예요. 이미, 자, 어디 갔어요? 자, 그러면 이십이 년 종부세 한번, 이십이 년 종부세 한번 맞, 맞, 맞겠네요. 네. 이십이 년 종부세 한번. 근데 투자자가 있으면요, 파세요. 네. 그러니까 너무 만기까지 채우지 마시고요. 투자자가 있으면은 한번 중개사랑 이야기 하셔가지고 언제든지 손님 있으면 팔, 어, 팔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왜냐면 천안은 어쨌든 간에, 어, 입주 물량은 적긴 적어요. 적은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투자자가 지나치게 많이 진입했어요. 천안 같은 경우 그렇다고요. 예. 근데 저는 뭐 딱히 분위기가 더 좋아지지 않고 나빠지지 않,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십삼 년 이후부터는요, 천안에는 투자자 발길이 끊길 거예요. 왜 끊기냐면요, 대구나 인천이 워낙 많이 입주 물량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이 다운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전국구 투자자나 뭐 지역 현지 투자자들도 천안을 보는 것보다는 인천이든 대구 쪽으로 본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점은, 어, 적당하게 하세요. 적당하게. 예, 적당하게. 종부세 삼 퍼센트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공시가 싼 거예요. 이십사 평 구축이면 이거 아마 공시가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네. 천안 태 동아태조 여긴데 금액대가 저렴할 것 같아요. 어, 최고 일억까지. 어, 뭐 팔천사백이면요, 삼 퍼센트 하면 이백오십만 원, 이백칠십만 원 정도 하겠네요. 네. 이거 한번 내야 되고, 적당할 때, 예, 적당할 때 매도를 하세요. 자, 필도령님께서, 어, 십이월에 수원 권선구 신축 아파트 입주인데 이 년 실거주 해야 할지 아니면 내년 선거 후 실거주 완화될 수 있으니 전세 한 바퀴 돌리는 게 나을지 고민되네요. <clears throat> 아, 예. 수원의 신축 아파트 선거 후에도 실거주 완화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요. 어쨌든 본인 조정지역 때 매수를 했기 때문에 등기 친 건, 아, 조정지역 때 그 등기를 치거나 명의 계약을 한 거잖아요. 명의 계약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년은 거주를 해야 돼요. 그래 비과세 받을 수 있습니다. 전세 한 바퀴 돌리지 마시고 이사 들어가세요. 예. 자, 그리고 <clears throat> 김숙희님께서 대구 수성구 메트로 팔레스 양도소득세 때문에 못 팔고 있어요. 갖고 있으면 좋을까요? 어떻게 갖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김숙희님. 양도세 중과하는데, 예? 아, 뭐 한 채 갖고 있으면 양도세 없겠죠. 근데 어, 거주를 하면요. 자, 메트로 팔레스 한번 볼게요. 만촌동이군요. 여기 메트로 팔레스.
이천삼 년 일월 이십팔 일 지어졌고 팔백사 세대예요. 수성구에서는 만촌동이 그래도, 그래도 입지가 약해요. 입지가 약한데요. 이걸 양도세 때문에 못 판다. 이거 뭐 구억 이상이 아닌데? 아, 더 큰 평수인가요? 그러면, 그러면은 본인이 주택수가 몇 채인지 따라 가지고 다르겠지만요. 근데 어, 두 채 이상이다. 그래서 일시적이 깨졌다 라고 하면요, 양도세 이십 퍼센트 아닙니까? 분명히 대구는요, 조정지역 해제가 될 거예요. 네. 내년에 정권 이후에 한번 고민 한번 해보세요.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안녕님께서 남편이 아산 아파트 분양권을 사고 싶어해요. 아파텔 종료 떠나 이십삼 년쯤 천안 분위기 상승인지 하락인지 보합인지 궁금해요 라고 하셨습니다. 뭐 제 생각은요, 분위기가 좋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이십삼 년도 저는 분위기가 꺾일 거라 봅니다. 왜 그러냐면요, 우리 윤석열 후보께서 됐, 됐다 라고 가정을 하면요, 양도세 완화를 일 년만 할까요? 생각해 보세요. 양도세 완화 뭐 칠월부터 뭐 본격적으로 정, 그 청와대에서 국정 운영을 한다고 치잖아요. 오월에는 인수위 해가지고 되면은 인수위 해서 막 할 거 아닙니까? 그 칠월부터 정상적으로 가동을 한다고 하면요, 내년 칠월까지, 그러니까 내후년 칠월까지, 이십삼 년 칠월까지만 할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최소 이 년 정도는 팔았을 때 비과세를 받을 수 있게끔, 또는 양도세 오십 퍼센트 경감을 시켜준다고 하면요, 매물이 차곡차곡 쌓여서 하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년 동안 쌓인 매물보다는 이 년 동안 쌓인 매물이 시장에 주는 작용하는, 작용하는 그 힘이 엄청나다고요. 네. 근데 천안은 투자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이 들어갔잖아요. 네. 상당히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저는, 어, 뭐 아파트 그냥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혹시나 뭐 제가 예측이 틀렸을 수 있어요. 천안이 하락으로 갔을 때 아파트에 그런 거 안 팔려요. 안 팔린다고요. 아, 집값이 떨어지는데 아파트를 누가 삽니까? 예? 그러면 고향의 집을 뭐라도 하나 사놓길 원하면요, 참으라고 하세요. 뭐 그렇게 욕심 많아가지고 그렇게 합니까? 예? 자, 집은요, 객관적으로 보세요. 내 고향, 예? 그럼 내 고향 제주도면 제주도 집 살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집값은요, 정점에 사는 게 아니라고요. 당장 눈앞에 대선이 있는데, 예? 대선 이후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데 오르면 오르는 거고, 예? 떨어지면 thank you하고 사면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주식처럼, 네, 달리는 그 폭주 기관차 위에 올라가고 싶다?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요. 네, 특히 지금 같은 시기에는요, 변곡점이 오면요, 진짜 위험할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